자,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백사십 쪽 우리 기본 도형 단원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준비학습 해가지고 배우기 전에 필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일 번 다음 각을 예각, 둥, 직각, 둔각으로 구분하시오 되어 있는데, 어, 얘 같은 경우 구십 도인 걸 우리가 직각이라 하죠. 그래서 일 번을 직각, 이 번 구십 도, 직, 어, 구십보다 작은 각을 우리가 예각이라 했고, 구십보다 큰 각, 큰 각을 우리가 둔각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 번 오른쪽 그림에서 서로 수직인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각각 찾으시오. 어, 수직인 직선은 보면은 니은과, 니은과 디귿이 서로 수직으로 돼 있죠. 그리고 니은과 리을, 리을도 수직으로 돼 있고, 평행한 직선은 디귿, 리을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걸 평행하다 하잖아. 디귿, 리을이 평행한 거네. 그래서 이거를 미리 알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점, 선, 면, 각 해가지고 점, 선, 면, 각이 무엇인지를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뭐 생각통이 있는데 생각통은 넘어가고 밑에 한번 보면은, 자, 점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선이 되고, 이거 이 그림이거든. 점이 연속적으로 따라라라라라라 이렇게 가면은 우리가 이렇게 일직선이 된 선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야. 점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선이 되고, 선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면이 된다. 이렇게 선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막 무수히 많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면이 하나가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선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면이 된다. 밑에도 마찬가지로 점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선이 되고 있고, 이것도 좀 구부러지게 이렇게 해도 여기 이렇게 이런 면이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이와 같이 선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 밑에 그래서 삼각형 원, 삼각형 원과 같이 여기 밑에 평면도형 여기 있죠. 삼각형 원, 삼각형 원과 같이 평면도형과 직육면체의 원기둥 구, 여기 이것 이게 직육면체지. 직육면체, 이게 원기둥, 그리고 구는 뭐 축구공 생각하면 되지. 구, 뭐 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거 그냥 동그라미 축구공, 구와 같은 입체 도형은 점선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점선면을 도형의 기본 요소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도형을 가져와도 이런 선이나 선들이 있고 이렇게 다 있고 점들도 있잖아. 점. 뭐 원 같은 경우는 점은 없지만 또 입체 도형 같은 경우는 면을 가-, 무조건 가지고 있죠. 점도 당연히 있고 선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점선면을 도형의 기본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밑으로 내려가서 어, 여기 잠깐 보면은 교, 어, 여기, 여기 보면은 점과 선은 두 도형이 만날 때에도 생긴다. 다음 그림과 같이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교점이라 하고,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교점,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교선이라고 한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여기 선과 선, 선과 선이 만난 게 얘죠? 선과 선이 만났더니 점이 하나 생기고, 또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긴 거, 여기 선과 이 면이 만나서 이 교점이 하나 생기잖아. 그리고 어, 여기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긴 거, 이거는 얘네 둘이죠? 이렇게 면과 면이 생겨서 이렇게 이어 겹치는 교선이 생기고, 여기도 이건 입체도형인데 입체도형과 뭐 평면도형이 만나서 이런 교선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교점의, 교점, 교선에서 교는 만나다라는 뜻이다. 그래서 우리가 선과 선, 면과 면이 만나면 교점, 교선이 생긴다는 거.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백사십이 쪽 보기 보면은 오른쪽 직육면체에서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은 모두 여덟 개이다. 그래서 선과 선이 만나는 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선이 만나서 이 점이 있잖아. 뭐 이 점도 당연히 이 점에서 여 점이 교점인 거고, 이 점도 교점, 얘도 교점. 선과 선이 만나는, 즉 꼭지점이죠, 사실. 꼭지점들이 다 교점이 된다. 그래서 여덟 개. 그리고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은 모두 열두 개인다 했는데, 면과 면이 만나는 거 보면은 뭐 이면과 이면이 만나면 어떤, 어떤 교선이 생겨? 응. 이런 교선이 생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각각의 사실 모서리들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가지고 열두 개다. 그래서 교선은 사실 모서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음. 그럼 됐으면 잠깐 영상 멈추고 문제 일 번 프로, 문제 일 번이랑 찾아보기 한번 해보고 오세요. 자, 다 했으면은 교점의 개수는 꼭지점이랑 같다 했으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교점은 네 개가 될 것이고, 교선 같은 경우는 모서리 개수라고 생각하면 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면과 면이 만나는 게, 면과 면이 만나서 이렇게 교선이 생기는 게 모서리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교선은 여섯 개가 되겠죠? 다음은 찾아보기. 다음은 점이 움직여 선이, 선이 되고 선이 움직여 면이 되는 예이다. 주변에서 이와 같은 예를 찾아보다. 별똥별 같은 경우는 이 조그만, 원래 별똥별은 점이죠. 점인데 쭉 내려가는 모습이 찍히는 거니까 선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점이 움직여 선이 되는 게 이제 별똥별이고, 뭐 또 다른 예, 예시로 뭐 여러분들 뭐 맞게 찾으면 다 답인데, 쥐별, 쥐불놀이죠. 어, 쥐별놀이가 아니라 어, 참, 어, 쥐불놀이가 있겠지. 우리 쥐불놀이 해본 친구 있는지 모르겠는데, 쥐불놀이는 그 뭐 불에, 어떤 깡통에 불 같은 거를 이제 올려가지고 얘를 이렇게 딱 회전시키는 거거든. 얘를 이렇게 손에 들고 이렇게 회전을, 회전을 이렇게 따라 시키면은 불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찍히는 거야. 그래서 얘도 이제 예시가 하나 됐고, 어, 여기 자동차 와이퍼 같은 경우는 어, 선이 움직여 면이 되는, 이렇게 선을 와이퍼를 쫘라짜라 움직이면서 이런 모양 면을 하나 만들었죠. 또 뭐 이런 예시 뭐가 있냐? 여러분들 뭐 입는 옷, 옷 같은 경우, 옷 같은 경우는 이런 선 같은 걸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가 티셔츠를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 그지? 뭐 이런 티셔츠. 그지? 그래서 옷 같은 경우가 이렇게 선을, 이런 원단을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옷을 만들고, 뭐 뜨개질도 비슷한 원리겠지. 그러면 뜨개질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음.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가 직선, 이번에는 직선, 반직선, 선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생각톡. 오른쪽 그림은 부산 광안대교의 레이저쇼 장면이다. 한 점에서 발사된 레이저는 한없이 직진한다. 오른쪽에서 선분과 반직선을 찾아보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선분은 뭐가 있지? 자, 선분 같은 경우에는 어, 니은은 선분이죠? 그지? 선분은 끝과 끝이 있어야 되지. 끝과 끝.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처음 끝이, 처음과 끝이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선분. 디귿도 어, 선분이겠지? 이렇게 끝에서 끝이 있으니까. 선분은 니은 디귿이고, 기역 같은 경우는 이 레이저는 한없이 끝까지 넘어 이어지니까 이런 거는, 그리고 처음 출발점이 있으니까 얘를 기역을 반직선이라고 할 수 있겠네. 자, 그래가지고 밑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점 A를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지만 서로 다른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이거 사실 되게 중요한 것 중 하나거든. 직선. 어, 우리가 한 점, 이 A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지금 여기 그어진 대로 얘네들도 다 한 점, 이 A를 지난 직선이고, 선생님이 임의로 아무거나 그려도 이렇게 그려도 얘를 A를 지나는, 무, 어, 지나는 직선이 되잖아. 그래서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지만 우리가 어떤 두 점을 딱 놨어. 이 두 점을, 이, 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L이라는 직선 하나뿐밖에 없죠. 여기서는. 그냥 선생님이 두 점을 임의로 찍었어. 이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은 얘밖에 없지? 그냥 무조건. 어, 그래서 이거 알아둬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점 A, B를 지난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그리고 왼쪽 보면은 보통 점은 영어 알파벳 대문자 A, B, C로 나타내고 직선 알파벳, 직선은 알파벳 소문자 L, M, N으로 나타낸다. 그래서 보통 이런 약속이 있으니까 이거 정도는 기억해 주는 게 좋아. 자, 넘, 넘어가서 자, 서로 다른 두 직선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 에이비를 기호로 나타낸다. 어, 이렇게 우리가 직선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끝, 끝까지 뻗어나가니까 이런 양쪽 화살표를 이렇게 해줘가지고 끝까지 나아가는 에이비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어, 여기 보면 에이비와 비에이는 같은 직선이다. 어, 에이비, 비에이 똑같은 모양이겠죠? B에서 A로 이제 너, 끝까지 넘어가는 거나 에이비 모양이나 똑같은 거니까 이거 두 개는 같은 거다. 자, 밑에 또 직선 에이비 위에서 점 A에서 출발하여 저 B 방향으로 뻗은, 뻗은 부분인 반직선 에이비를 기호로 에이비, A에서 B로 뻗어가는 거잖아. A에서 B로 뻗어나가니까 A에서 B 방향으로 화살표를 한 이게 반직선 에이비와 같이 나타내고, 그래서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서는 에이비와 반직선 에이비와 반직선 B는 서로 다른 반직선이다. 왜냐면 반직선 비에이는 뭐겠어? 반직선 비에이는 여기 오른쪽에 표시를 보면은 반직선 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B에서 시작해서 A로 가는 거니까 이런 직선이 반직선 에이비, 비에이겠죠? 그래서 위에 직선 같은 경우는 에이비나 비에이가 같은 거지만 반직선 에이비, 반직선 비에이는 서로 다른 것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밑에 직선 에이비에서 점 A에서 에이비의 점 A에서 B까지 부분이 선분 에이비를 그냥 선분 에이비로 나타낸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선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쭉 넣어, 나, 어, 나아가는 게 없으니까 직선 표시를 안 하고 그냥 에이비로 나타내고, 선분 에이비와 비에이는 같은 선분이다. 얘도 뭐 순서가 상관없으니까 에이비와 비에이는 같은 거겠죠? 자, 그럼 잠깐 이, 삼 번 풀어보고 오세요. 어, 자, 다 풀었으면은 보면은 오른쪽 그림에서 세 점 A, B, C 중 두 점을 지나는 모든 반직선을 기호로 나타내시오. 그러면은 반직선을 나타냈으니까 어, A, B, B, A, C 이렇게가 있겠죠? 그냥 점 A에서 출발하는 거 다 A, B, A, C가 있겠고, 그럼 B에서 출발하는 것도 세보면은 B A, B, C가 있을 거 아니야. B A, B, C가 있을 것이고, 그럼 이제 C에서 출발하는 거 C A, C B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가 있겠죠? 다음 문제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다. 다음에서 서로 같은 것끼리 짝지으시오. 그러면은 반직선 에이비. 반직선 에이비는 뭐 이렇게 가는 모양이잖아. 뭐 같은 거 있나 보면은 반직선 에이씨와 같겠죠? 그러니까 왜냐면 반직선 에이씨도 어, A에서 출발해서 그냥 C까지 가면 이렇게 쭉 가는 거잖아. 그래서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거지.
그리고 반직선 비에이. 반직선 비에이 같은 거는 어, 없는 거 같네. B에서 출발해서 반직선 비에이는 이렇게 왼쪽에서 이렇게 가는 건데, 그러면 최소한 B에서 출발해야 되는 게 있는데 B에서 출발하는 게 없잖아. 반직선 비에이는 같은 게 없나 보네. 이거 선분 에이씨. 선분은 선분 에이씨인데 에이씨 선분 에이씨는 선분 씨에이랑 같죠? 그래서 얘네 둘이 같고, 또 그 다음에 또 같은 거 이제 보자. 그 다음에 어 얘는 그 직선 에이씨죠? 직선 에이씨면 양 끝으로 나가는데, 그럼 직선 씨비랑도 같겠지. 왜냐? 둘 다 이렇게 그냥 끝까지 뻗어나가는 이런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두 직선은 같은 게 되는 거야. 에이씨, 그러니까 얘는 여러분 착각하지 말는 게 선분 에이씨랑 다른 거야. 이 얘는 직선 에이씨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니라 그냥 끝까지야. 무조건 끝까지. 화살표 방향 끝까지 가는 거잖아. 씨비도 마찬가지야. 씨비 선분, 이것도 선분 씨비랑은 달라. 얘는 선분 씨비는 얘, 얘지만 선분 씨비는 이렇게지만 직선 씨비는 끝까지 이 점, 이 점점을 잇는 끝까지 선이기 때문에 둘이 그냥 똑같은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잘 신경 써서 해야 돼요. 그리고 뭐 마지막 거는 같은 건 없고. 자, 다음 밑으로 넘어가서, 자, 두 점 에이비를 잇는 무수히 많은 선 중에서 길이가 가장 짧은 것은 선분 에이비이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A랑 B를 잇는데 이 두 점을 잇는 선분은, 아, 선은 무수히 많죠? 뭐 여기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 이렇게 꺾여서 갈 수도 있고 위로 갈 수도 있고 그냥 쭉 갈 수도 있고. 근데 어, 가장 짧은 거, 그냥 이 두, 두 선, 이 점을 잇는 가장 짧은 건 그냥 이거잖아. 그지? 선분 에이비지? 마찬, 그, 그게 선분 에이비다. 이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라고 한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물었을 때는 두 에이비 길이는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어떤 점 임의로 에이씨, 그래서 우리가 에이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하면은 어, 이렇게 구, 이 길이가 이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쭉 이은 이 길이가 몇인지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만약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면은 어, 에이비는 삼 센티미터와 같이 나타내고, 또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의 길이가 서로 같을 때는 그냥 기호로 두 선분이 같다 이렇게 나타낸다. 그래서 뭐 여기 선분 에이비는 도형으로서 선분 에이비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 선분의 길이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기호가 있으면은 이 모양 자체 얘를 뜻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얘 길이가 몇이니, 어, 얘 길이가 몇이니를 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 자체로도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길이 자체도 몇인지를 물어보는 걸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보통은 이제 길이, 어, 길이라 생각하면 돼. 뭐 에이비는 몇이냐? 아, 에이비는 몇이냐 자체가 도형으로서의 모양을 물어볼 순 없잖아. 그래서 에이비는 몇이냐 물어보면은 이거는 그냥 길이가 몇이냐 물어봤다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자, 한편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위에 한 점 M에 대하여 에이엠과 비엠이 같을 때 점 M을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 한다. 이때 점 M은 선분 에이비를 이등분함으로 에이엠은 비엠은 이분의 일 에이비와 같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은 M이라는 거는 두 점 에이비 사이에 선분 에이비의 가운데점이라 생각하면 돼. 길이를 똑같이 나누는 가운데점을 우리가 M을 중점이라 할 거고, 그래서 이 에이엠과 비엠의 길이는 같아야 되겠지? 둘을 딱 반으로 나눈다 그랬잖아. 그리고 딱 반으로 나눴으니까 그 에이엠, 이 하나의 길이는 에이비 전체에 당연히 반절이 되겠죠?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에이비의 길이, 전체 길이는 에이엠의 두 배, 이 에이엠의 두 배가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비엠에도 두 배가 되겠지. 이게 이비엠. 그래서 간단하게 중점은 가운데점이라 생각하면 되고, 중점이라는 거는 어, 여기 여러분들 기호도 기억을 같이 해주면 좋아요. 보통 중점을 표시할 때는 M을 많이 써요. 만약에 M을 썼으면 N이라고도 많이 써. 그래서 이제 기호도 같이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중점을 쓸 땐 M 또는 N을 많이 쓴다. 자, 여러분들 문제 사 번이랑 표현하기 한번 해보고 오세요. 자, 다 했으면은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점 M은 선분 에이비 중점이고 점 N은 선분 엠엠, 엠비의 중점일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여기 보면은 A, B 이렇게 있잖아. A, B 이렇게 있는데 에이엠은 어, 에이비의 몇이죠? 어, 에이비는 에이엠의 두 배잖아. M이 중점이니까. 그래서 여긴 이가 들어가면 되고, 다음 이 번 엠엔은 어, 에이비의 몇 배겠죠? 엠엔은 봐봐. 엠엔은 에이비를 일단 에이비의 엠비 같은 경우에 엠비가 에이비의 딱 절반이잖아. 엠비는 에이비의 절반이 되는데, 그지? 어, 음, 이렇게 씁시다. 어, 에이비 같은 경우는 어, 아, 다시 설명하기가. 그러니까 여기 에이비 길이를 한번 사라고 보자고. 사라고 해보면은 엠비의 길이는 우리가 이죠? 절반이니까. 그리고 엠엔은 엠비의 딱 절반이니까 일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엠엔은 결국에는 반, 에이비의 반의 반이니까 사분의 일만큼에서 일이 된 거죠. 전체가 사였을 때. 그래서 사분의 일 에이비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음. 자, 이렇게 하고 표현하기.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 B, C, D, E를 직선 L 위에 나타내고 짝과 비교해보자. 그래서 가, 점 C는 선분 A, B 위에 A, B의 중점이다. 이렇게 보면은 어, 여러분들 점 일단 A, B를 아무데나 이렇게 찍어보자고. A, B 이렇게 했을 때 점 C는 A, B의 중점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합시다. 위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따서 그래서 여기를 이제 C 이렇게 하면 되고, 에이씨는 에이이의 두 배라 했으니까, 그리고 그러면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에이씨가 에이의 두 배라 했으니까 음, 자, 어떻게 하면 되냐? A, 에이이를 에이이가 여기 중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니까 다른 경우도 있어서 하는 건데 이걸 첫 번째 경우를 한번 해보자. 만약 여기가 이야. 어, 그러면은 에이이는 씨디의 두 배라 했으니까 D를 또 어디다 두면 돼? D를 어, 씨디 씨디니까 또 여기 뭐 가운데 두면 되겠죠? 그냥 여기 가운데 이렇게 D를 이렇게 두면은 씨디의 A가 두 배가 되잖아. 그지? 여기랑 여기 길이 같게. 음. 근데 D를 여기다 둬도 되지 사실. 그러면 씨디가 A의 또 두 배가 되는 거고, 이거는 길이에 맞게 잘 두면 돼서 여러분들이 이게 답이 여러 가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뭐 선생님처럼 해도 되고 다른 방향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합시다.